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대영포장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영포장 목요일날 팔 퍼센트까지 빠지며 천오백십팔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지금 대영포장이 앞서 확실하게 좀 주가를 들어올리는 움직임을 보여준 이후에 추가적인 조정이 터져나왔습니다. 자, 전형적으로 지금 자리에서 확실하게 남아있는 물량을 좀 털어내기 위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할지 갈피를 못 잡으시는 주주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자, 그렇게 대영포장 이대로 조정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주가 바닥이 끝이고 끝나는 건지, 아니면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는 건지 앞으로 행보에 대해 명확히 말씀드리며 저희 주주분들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유일한 대응 방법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대영포장 주주분이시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대영포장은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주가를 들어올리지 못할 것처럼 물량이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급도 붙어주지 않고 있고요. 명확하게 들어올린 이후에 확실하게 좀 물량 엑시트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지금의 차트는 저희 주주분들께 아, 이제라도 대영포장 손절을 해야 되는 건가 싶은 생각이 좀 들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리에 사실 이미 손실을 가져가고 계신 주주분들께서는 이러한 손절이라는 선택지를 택할 방법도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겁니다. 자, 대영포장이 사실 뭐 주가를 다시 들어올리기 위해선 일단은 첫 번째로 수급이 들어와 줘야겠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 강한 정치 테마의 주도가 필요하죠. 자, 대선이 삼 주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삼 주도 남지 않은 시간 동안 이 대선 테마주, 즉 정치 테마주들에 대한 수급이 지속적으로 이어져 나가지 않아요. 진짜 길어야 오월까지 이 주고요. 짧으면 일주일 안으로도 이제 정치 테마 쪽에 대한 수급이 끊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런 흐름 속에서 대영포장 지금 주가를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가야 할 길이 먼데, 지금 자리에서 강한 조정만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저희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이러한 자리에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분명하게 있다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뭐 사실 이 김문수 테마주의 이 대영포장 추가적으로 수급 들어오면서 주가를 들어올린다 하더라도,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십 일 장, 단기 이평선까지의 조정은 들어왔고, 지금 자리를 이제 이탈한다 라고 했을 때는 사실상 저희도 어느 정도의 손실을 감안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지금의 자리라도 지켜주면서 어느 정도 다시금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을 움직임이 터져나온다 라고 했을 때는 명확한 타점으로 대응해 나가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금 대형 포장에도 수급 들어오면서 상한가 다시 터져나오면서 주가 확실하게 들어올릴 가능성 없는 거 절대 아닙니다. 확실하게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다만 그러한 가능성은 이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까지 조정이 들어왔을 때는 거의 힘들다라고 보는 게 맞겠고요. 지금 자리를 지켜주는지를 명확히 봐야 하고, 이후 주가를 다시 들어올리는 움직임 속에서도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한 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수익을 보실 수가 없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게 사실 지금 가장 중요한 거고 어려운 일인데 어떻게 해나갈 수 있냐. 자, 결국에는 대영포장 테마주죠. 테마주 특성상 결국에는 많은 물량을 미리 매집해 나갔었던 이 고래들의 자금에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고래들이 결국엔 매매를 함에 있어서 개인과는 자금의 규모 자체가 다르게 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자금의 이동 흐름 속에서 흔적을 남겨줄 수밖에 없고, 그러한 흔적만 포착하면 매수와 매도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갈 수 있겠죠. 자, 저는 그래서 이러한 흔적을 고래 지표라고 칭하고 있고요. 이러한 기법을 통해서 확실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저희 주주분들께 잡아드리고 있죠. 자, 이 노란색 화살표가 들어오는 자리에서 고래들의 매집, 즉 저희의 매수 타점이 되는 고래 지표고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고래들이 exit를 해나갈 때 저희 역시 함께 매도를 해나가게 되겠죠. 보이시는 바와 같이 노란색 화살표 지속적으로 고래들이 물량을 모아오면서 매집을 해나갔고, 고래들 자금이 들어오니까 주가는 어떻게 돼요? 단기간에 급등이 터져나오고 고점에서 고래들이 이 개인들에게 물량 떠넘기며 매도해 나가니까 주가 버텨주지 못하고 천백 원까지 강하게 내리꽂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이 남아있는 비중을 털어내기 위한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지금 자리에서 확실하게 고래 지표가 뜨지 않았기에 고래들의 exit 추가적으로 터져나오지 않았다 확인이 되었으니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들어올릴 여력은 아직 대형포장에 남아있고, 그러한 올라가는 움직임에서 확실하게 매도를 해나가셔야 된다는 건데, 다시 한번 이러한 타점 고래 지표를 통해서 잡혀나갈 때 저희 주주분들께 당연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타점 뭐 이천 원, 이천오백 원 부근이 아닌 정확히 뭐 이천이백 원, 이천삼백 원 단 십 퍼센트라도 더 비싸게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라고 문자 남기셔서 이러한 타점들 받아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대영포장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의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일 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오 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에이아이 섹터죠. 자, 이 에이아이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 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고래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대영포장 주주분들께서는 아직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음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만 이번 기회 놓치시면은 결국에는 큰 손실을 안고 투자 마무리하실 수밖에 없기에 대영포장이 이번 대선이 끝난 이후로 다시금 수급 들어올리면서 주가를 저희 주주분들께 이 수익으로 익절하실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종목은 아니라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되고요. 이러한 기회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드렸듯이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과 문자들 받아보시면서 도움 잊지 말고 받아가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옆에서 도움드리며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고 누르시고 다음 영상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대영포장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